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에서 23절을 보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삼위일체 사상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각각 하나님이신데 세 분의 하나님이 하나라는 말로 설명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세 분이 있는 것처럼 말을 하면서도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이해 불가능의 말로서 신비를 조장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의 사상은 기독교를 오해하게 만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되며 또한 사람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마리아의 몸을 빌려 잉태되었으며 그는 태어나서 30세가 되던 때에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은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을 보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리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육으로는 첫사람 아담의 죄의 몸을 이어받았으며 모든 인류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죄의 몸이라는 사실을 끊으셨습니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으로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육으로는 죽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지 3일 만에 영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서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부활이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는 것입니다. 육은 죽음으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영이 영의 몸을 입고 부활하신 후에 세상에 40일간 있다가 승천하시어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2절에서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하나님으로 만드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으로 세상에 왔기 때문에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형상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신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심령 속에 나타난 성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니, 그는 육의 몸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는 첫사람을 의미합니다. 육으로 세상에 오신 그리스도가 바로 첫사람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첫사람, 심령 속에 성전이 세워진 첫사람, 그러나 죄의 몸을 사람들에게 주기 위해 오신 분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죄의 몸이 돼서 죽임을 당하기 위해 오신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가 되는 것은 영의 일체성을 의미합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은 원래 이렇게 하나였는데 범죄한 천사로 인해서 안식이 깨어지고 그들의 영을 가둘 물질 세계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창세전에 그리스도를 예정하시어 하나님 자신이 성령 밖으로 나가셨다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 있는 하나님과 성령 밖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나누어지고 하나가 되지 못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들이 되어 범죄한 천사들의 영을 구하기 위해 사역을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죄인들은 영이 육체에 갇힌 모양입니다. 성령 밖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을 성령 안으로 들어오도록 하기 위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육체에 갇힌 영이 일어나고 영의 몸을 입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와 연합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부활한 자들은 성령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6, 7절에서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하여 죄인들이 죄로부터 자유함을 입고 성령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 2절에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로써 성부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역을 앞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원래 하나님 나라에서 천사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지만 범죄함으로 인하여 성령 밖으로 나가게 되었으나 그리스도로 인하여 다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5장 6절에서 8절을 보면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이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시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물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곧 성부를 상징하며 피는 예수 그리스도 새 언약의 상징인 대속의 죽음을 의미하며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에게 부활 생명을 주는 것을 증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성령 안에 있는 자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에서 13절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생명은 부활 생명을 의미하며 현재적 부활 생명이 없으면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 세 분이 하나님이 각각 존재하면서 하나라는 말은 성경 어느 곳에도 없는 말입니다. 성경학자들이 유추해서 만들어낸 말에 불과한 것입니다. 삼위일체가 아니라 성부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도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만 하는 것을 신도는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들어가지 못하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아니며 구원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성도가 성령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부활 생명을 받아야 하는데 부활을 죽었던 육체가 다시 부활한다거나 죽은 후에 부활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면 현재적으로 신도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 하나가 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